아주 오래전부터, 아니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는 마치 다른 별에서 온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집에서 말 한마디가 폭탄처럼 느껴지고 서로 다른 세상에 사는 듯한 가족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부모와 자녀는 늘 가까이 있고 싶었지만 서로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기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자녀들의 세상을 이해하기 어려워했고 자녀들은 부모님의 걱정을 답답하게만 여겼습니다. 이 가족에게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서로에게 닿지 않던 마음의 벽을 과연 어떻게 허물고 다시 이어 붙였을까요? 지금부터 그 흥미롭고 따뜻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한 가족의 울타리 안에서 부모님과 자녀들은 저마다 다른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품고 있었습니다. 마치 다른 시대와 행성에서 온 사람들처럼 말이죠. 부모님 세대는 오직 안정과 익숙한 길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예측 가능한 미래를 꿈꾸며 자녀들이 험난한 세상에서 상처받을까 늘 노심초사했죠. 그들의 눈에는 세상이 온통 위험으로 가득 찬 듯 보였고 자녀들을 향한 조언은 깊은 사랑에서 우러나온 진심 어린 걱정의 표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귀에는 그 모든 말이 자신들의 자유로운 선택을 제한하고 앞길을 가로막는 답답한 잔소리처럼 들리곤 했습니다. 자녀들은 미지의 세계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만의 독립적인 삶을 개척하고 새로운 경험과 자유를 마음껏 갈망했죠. 부모님의 걱정 어린 시선과 쉴 새 없는 말들은 때때로 자신들의 날개를 꺾으려는 간섭으로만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음악 속으로 혹은 모바일 세상 속으로 깊이 침잠하며 견고한 세계를 구축하곤 했습니다. 외부 소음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듯이 말이죠. 따뜻해야 할 식탁은 때로 낯선 정적이 흐르는 공간이었습니다. 같은 음식을 나누면서도 부모님은 어제와 오늘을 이야기하고 자녀들은 내일과 모레를 꿈꿨죠. 각자의 이야기는 평행선처럼 엇갈릴 뿐 좀처럼 교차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서로에게 건네는 말들은 허공에 흩어지거나 오해의 씨앗이 되기 일쑤였죠. 자녀들이 이어폰을 꽂고 자기만의 공간에 빠져들 때면 부모님은 그 작은 기계가 자신들과 자녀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처럼 느껴져 깊은 한숨을 내쉬곤 했습니다. 그 벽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두터워지는 듯했고 가족이지만 각자 외딴 섬에 갇힌 듯한 소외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결국 각자의 방으로 돌아간 부모와 자녀는 저마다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마음은 분명 애틋한 사랑이었지만 표현 방식의 차이와 이해 부족은 점점 더 큰 마음의 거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별에서 온 사람들처럼 같은 공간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이 가족은 과연 언제쯤 서로의 별을 이해하게 될까요? 이러한 평행선은 결국 어긋나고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의견 차이로 시작되었던 대화가 점차 날카로운 말들로 변해갔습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앞날을 걱정하며 조언을 건넸지만 자녀에게는 그저 미래를 억압하는 간섭으로만 들렸죠. 자녀가 자신의 꿈을 좇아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할 때 부모님은 현실적인 어려움과 안정적인 길을 강조했습니다. 내가 가려는 그 길은 너무 험난하단다. 엄마 아빠는 내가 편하고 안전하게 살기를 바랄 뿐이야 라는 진심은 자녀에게는 내 선택을 존중하지 않아 라는 불신으로만 다가왔습니다. 자녀들 역시 부모님의 낡은 방식을 비판하며 자신들의 자유로운 사고방식을 내세웠습니다. 요즘 세상은 부모님 세대와는 많이 달라요. 저희는 저희만의 방식으로 살고 싶어요 라는 외침은 부모님에게는 자신들의 경험과 사랑을 무시하는 반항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따뜻했던 집은 때때로 차가운 전장처럼 변모했습니다. 서로에게 쌓인 서운함과 불만이 폭발하는 순간들이 잦아졌고 고성이 오가거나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우곤 했습니다. 부모님은 자녀의 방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다 결국 발길을 돌려 조용히 거실로 향했습니다. 낡은 앨범을 꺼내어 자녀의 어린 시절 사진을 넘겨보는 부모님의 얼굴에는 후회와 안타까움이 교차했습니다. 해맑게 웃던 아이가 언제 이렇게 멀어져 버렸을까, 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 하는 자책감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한편 자녀 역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부모님과의 갈등을 털어놓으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부모님은 왜 제 마음을 몰라주실까요? 제가 뭘 원하는지 전혀 이해하려 하지 않으세요. 라는 목소리에는 관계 회복에 대한 미약한 열망과 함께 깊은 절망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절망의 끝자락에서 이 가족에게도 미미하지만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자녀는 방을 정리하던 중 책장 깊숙한 곳에서 낡고 빛바랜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무심코 펼쳐든 그 일기장은 부모님의 젊은 시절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꿈 많고 열정적이었지만 동시에 수많은 고민과 불안 속에서 힘겨워하던 청춘의 기록이었죠. 어려운 가정 형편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했던 순간들, 사회에 첫발을 내디디며 겪었던 좌절들, 그리고 지금의 자녀와 다를 바 없는 불안한 미래에 대한 고민들이 솔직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자녀는 일기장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평생 자신에게 잔소리만 하는 엄격한 부모님으로만 알았던 그들이 한때 자신과 똑같은 청춘의 시간을 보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특히 부모님이 겪었던 선택의 기로와 고뇌는 지금 자신이 겪는 진로 고민과 너무나도 흡사했습니다. 단지 부모가 아닌 한때는 같은 젊은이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이 작은 발견은 자녀 마음속 부모님에 대한 고정관념의 벽에 미약하지만 소중한 균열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자녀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넵니다. 엄마, 아빠, 저 할 이야기가 있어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렀지만 일기에서 느낀 감동과 죄송스러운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께서 젊은 시절 겪으신 어려움과 희생을 이제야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되었다는 진심을 전했죠. 그동안 부모님의 말씀을 간섭으로만 여겼던 어리석음을 고백하며 깊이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부모님은 놀라움과 따스한 감동이 스쳐 지나가는 얼굴로 조심스럽게 입을 열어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자녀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자신들이 겪었던 시행착오를 자녀만큼은 겪지 않기를 바랐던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식탁 위에 놓인 따뜻한 차가 식어갈수록 가족의 마음속 얼음은 녹아내리는 듯했습니다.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전하지 못했던 미안함과 고마움을 표현하는 순간 무거운 오해의 짐은 서서히 벗겨졌습니다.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가 한 올 한 올 풀리듯 서로에 대한 오해가 해소되면서 마음의 거리는 좁혀졌습니다. 완전히 같아질 수는 없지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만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던 벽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따뜻한 이해와 사랑이라는 다리가 놓이는 회복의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과거의 오해에 얽매이지 않고 함께 희망찬 미래를 설레는 마음으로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꿈과 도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혹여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는 기꺼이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든든한 존재가 되어주었습니다. 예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평화롭고 따스한 분위기와 깊어진 유대감이 그들의 일상 구석구석에 스며들었습니다. 더 이상 소통의 부재로 인한 답답함이나 해묵은 오해로 인한 갈등은 그들의 삶에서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서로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큰 기쁨이 되는 진정한 가족의 모습으로 아름답게 거듭난 것입니다. 이 가족의 이야기는 비단 그들만의 특별한 사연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가족들이 겪고 있는 세대 간의 깊은 오해와 복잡한 갈등 속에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소중하고 의미 있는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너무나 가까이 살고 있지만 때로는 가장 멀게 느껴지는 가족에게 과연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귀 기울여 본 적이 있었을까요? 부모님 세대가 치열하게 살아온 세상과 자녀 세대가 마주한 현실은 분명 다르지만 그 다름이 결코 단절의 이유나 변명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진정한 사랑이란 서로가 완벽하게 똑같아지거나 일방적으로 맞춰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고유한 색깔과 개성을 존중하고 그 차이 속에서 새로운 아름다움과 조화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서로의 진솔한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나누는 작은 노력과 견고해 보였던 오해의 벽을 허물기 위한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이야기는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마치 꽁꽁 얼어붙었던 강물이 따스한 햇살 아래 서서히 녹아내리듯 굳게 닫혔던 마음의 문도 따뜻한 대화 앞에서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혹은 마음속 깊은 곳에도 어쩌면 이 이야기 속 가족과 같은 사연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대 간의 깊은 벽은 결코 넘을 수 없는 거대한 장벽이 아닙니다. 이야기와 대화라는 힘으로 우리는 그 어떤 벽이라도 지혜롭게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서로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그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 모두의 가족도 이 이야기 속 가족처럼 따뜻하고 깊은 유대감을 다시금 꽃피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